안녕하세요.
아빠 집에 커피 있던데?
네, 프리링입니다.
되게 일찍 왔네?
네, 오늘은 이 편, 회복스타 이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.
내가 대충 어떻게 차려놓고 왔는데 거기 맞지 않으면 다 남겨버리는 거 내가 몇 번 차려놓고 왔다 이제는 안 챙겨.
안녕하세요, 손님.
애들 엄청 차, 차려가지고 지네들이 먹고 싶은 거 막 이렇게 입고 막 이렇게 막 정성스레 차려놔서 반찬 몇 개랑 해가지고 빨리 이렇게 먹어 하면 그대로 남겨놓더라고.
어, 오늘 겁나게 더워.
몇 번씩 버렸어. 지금 다 버리면 안 돼.
오늘 엄청 더워.
없다고?
어.
어, 그래?
우와, 우와, 여기 진짜 예쁘다. 겁나 예뻐.
짜장면 끓여줄게.
헐, 대박. 완전 예뻐.
완전 진짜 예쁘다.
봐봐, 여기 진짜 대박이라고. 여기 사진빨 엄청 잘 나오는데.
내 핸드폰 삼십 분만 하고 독서록 써.
어,
독서록 다 쓰고 세, 세 개? 세 개 쓰고 아버지한테, 나한테, 아빠한테 검사 맡아.
그래가지고 맞춤법도 다 그거 가르치라고.
어.
너 독서록이 어떻게 쓰는 건지 알아?
독서로?
어.
그거 책 읽은 다음에 책 읽은 소감 쓰는 거잖아.
어, 네가 책을 읽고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느낌을 쓰는 거야.
네, 이제 그때.
어, 죄송합니다. 와, 음식 나왔다. 대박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손대지 말라고. 나 사진 찍어야 돼.
리모컨 어디 갔니? 우리 집 가야 되는데.
알아?
할렐루야.
얘들아, 티비 리모컨 본 사람.
어?
티비 리모컨 본 사람.
치미 이거 나 안 봤는데? 나 아침에 치미 안 봤어.
티비 뛰어간다. 얘 이따가 아빠가 짜, 짜파게티 끓여줄까, 짜장면?
어.
이따 배고프면 얘기해. 아빠 짜장면 끓여줄게. 그래도 짜장면에 계란 후라이 올려줄게.
응. 와. 아싸.
나 계란 좋아해.
아, 되게 좋아하지?
와. 자, 야! 아니. 엘라, 좀 가만히 좀 있어 봐. 나 지금 사진 찍어야 된다고.
어, 어?
왜?
우리 열두 시 삼십 분까지는 불편해. 그리고 독설 없어.
아,
그리고 너 이제 열 시 전에 자야 돼.
음.
너무 늦어 자는 게. 키 안 커.
아.
키 아홉 시, 아홉 시부터 가지고 자.
쟤도 이제 제 방에서 자.
아니, 근데 왜?
이제
야, 그냥 먹는 거 먹는 거지. 넌 왜 이렇게 셀카를 많이 찍냐? 네가 무슨 연예인이야?
그때도 무이자 이런 거 없었을 때야. 저기 무이자 이런 거.
맞아. 자꾸만 너가 찍으니까 내가 맘대로 음식을 못 먹잖아. 야, 너희들 나도 먹, 빨리 먹고 싶단 말이야. 너희들이 자꾸만 그렇게 쪼재쪼재대고 있으니까 내가 못 나오는 거 아니야. 아우, 사진 좀 찍게 비켜봐. 그럼 이거 한 번만 찍고 먹는 거다. 알았어. 아, 다 찍었다. 이제 먹자. 아, 이게 뭐야. 여기까지 쫓아와서 셀카? 진짜 배려도 없어. 아, 진짜 여기까지 와서 셀카를 찍다니. 차라리 그냥 안 데리고 올걸.
하얀 색깔은 왜 안 해?
못, 못 들래. 빨리 먹자. 냠냠냠냠냠냠냠냠. 우와, 여기 맛도 짱, 솜씨도 짱. 대박이야. 나 진짜 맛있게 먹었어.
나도 또 멍멍아, 응? 안녕?
나도 여기 엄청 맛있더라. 나 여기 반해버렸어. 응, 응. 여기 진짜 맛있다. 우리 다음에도 또 오자. 계산은 내가 할, 계산은 내가 할게. 몇 원이, 몇 원이에요? 손님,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
자기가 참 제일 늦게 자. 자기가 일찍 자야지.
애들이 늦게 자니까 내가 마무리하고.
여기요. 엘라야, 정말 고마워. 아니, 리, 샤샤야, 정말 고마워. 정말 잘 얻어먹었어. 내, 나도 정말 고마워. 너 덕분에 완전 맛있게 잘 먹었어. 뭘 이 정도까지고. 그럼 다음 주까지 만 원씩 갚아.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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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그게 어딨어? 야, 네가 낸다고 했잖아. 나 이럴 거였으면 여기 오지도 않았어. 그래, 맞아. 네가 낸다고 해놓고서 왜 이제 와서 그렇게 떠들어? 야, 너희야말로, 너희들이야말로 먹겠다고 여기까지 따라와서 이제 와서 잔소리냐? 그럼 나한테 처음부터 경고를 줬어야지. 그리고 이건 내가 낸 거잖아. 내가 내준다고는 했지. 돈을 아예 준다고는 안 했잖아. 죄송합니다. 아, 어, 쟤 뭐야. 진짜 재수없어. 아, 진짜. 이럴 거였으면 온, 이럴 거였으면 쟤 안 데리고 온 건데. 아, 내 아까운 한 달치 용돈. 하지만 샤샤가 사줬으니 어쩔 수 없지. 네, 여러분. 네, 회복스타 투 끝났고요. 회복스타 쓰리 나감 찍을 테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만 안녕. 다음에도 재밌게 봐주세요.